안녕하세요. 아프니까 피씨방 사장이다의 상도직입니다. 상도지기 개인 피씨방 창업 육백팔십칠 호점 충남 논산점 브리핑입니다. 논산 현장은 논산의 강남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논산역 상권에 들어갑니다. 이십오 년 전 저도 논산의 추억이 있는데요. 논산훈련소. 창업하는 사장님하고 상권 분석을 해본 결과 기존의 피씨방이 네 개 있는데 주말만 되면 자리가 없어서 손님들이 나가는 정도더라고요. 논산역은 상권이 크다 보니 피씨방 말고도 없는 업종이 없을 정도예요. 군인, 대학생, 학생들 다양한 연령층이 해당 상권을 이용하고 있어요. 늘 피씨방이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있는 상권이고 이번에 오천 시리즈가 새롭게 나오는데 기존 매장들에 없는 오공육공, 오공육공 티아이, 오공칠공으로 세팅하고 삼 인석, 사 인석, 오 인석 팀룸도 여러 개 만들면 승산이 있겠다는 생각으로 공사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피씨방은 시설 투자 업종이다 보니 새로 생기는 매장이 피씨도 최, 최신이고 인테리어, 의자, 먹거리도 최신이다 보니 기존 매장들보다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기존 매장이 오 년 이상 된 매장들이라면 더욱 차이가 나죠. 전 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아들이 있고 아들이랑 주말에는 피씨방을 다니려고 노력을 합니다. 바쁘다 보니 평일에는 아들 얼굴 보기가 힘들어서 주말엔 같이 있으려고 하거든요. 집이 잠실인데 피씨방은 방이동으로 다닙니다. 집 근처에 있는 피씨방은 생긴 지 오래돼서 인테리어도 노후됐고 피씨 사용도 오래돼서 렉이 심하거든요. 근데 방이동 피씨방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거리가 좀 있더라도 방이동으로 피씨방을 다니곤 해요. 피씨방은 일, 이십 분 이용하는 업종이 아니라 두세 시간씩 이용하는 업종이다 보니까 최신 시설에 피씨방이 있다면 몇백 미터 정도는 거기로 가서 이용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피씨방 운영하시다 보면 아니 저렇게 멀리서까지도 손님이 오나 싶을 정도죠. 그만큼 신규 피씨방은 경쟁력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오래된 피씨방 입장에서는 신규 피씨방이 치고 들어오면 죽음이죠. 논산역 매장은 오공육공 때문에 오픈이 조금 길어지는데요. 오픈하자마자 사진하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당신을 좋은 피씨방 창업 정보 카페로 초대합니다. 피씨방 사장님, 피씨방 예비 창업자님 이만 이천 명이 계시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운영하시는 분, 운영하려는 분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세요. 네이버에 아프니까 피씨방 사장이다라고 검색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어요.